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SNB 도반욕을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원을 끄고 그 다음에 자, 우리 어, 온수 보일러 연결 잭을 분리합니다. 이렇게 틀어서 빼냅니다. 자, 그래도 물은 흐르지 않으니까 한쪽 니퍼를 제거해 줍니다. 자, 빼낸 상태에서 자, 그 다음에 바람을 넣어주게 되면은 물이 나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한, 한 서른 번에서 한 서른다섯 번 정도 한 물이 다 빠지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빼냅니다. 온수 보일러의 잭을 분리할 때는 본체에 보시면은 연한 하늘색 홀더가 있습니다. 요거를 살짝 눌러주고 당기면은 빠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더 옆에 있는 부분도 가지고 연한 하늘색 홀더를 눌러주면서 당기면 빠지거든요. 푸시를 가볍게 누르고 당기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분리가 되죠. 다시 이제 포장을 해서 보관하시거나 이동하시면 됩니다.